안녕 강릉의 친구들, 오소리TV의 교정과 전문의 이동훈 원장님이야. 뽕! 우리 환자분을 보다가 아주 재밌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. 환자분이 이제 잇몸 돌출이 있어서 교정하신 경우인데 엄청 빨리 된 거예요. 저 보통 이제 오면은 뭐 3년 반 막 그렇게 얘기하거든요. 4년 막 그렇게 얘기하거든요. 이 정도는 하셔야죠. 물론 그렇게 얘기하고 빨리 끝난 경우가 있기는 해요. 보통 이제 저는 스트레스 받기 싫으니까 좀 길게 얘기하는 편이에요, 치료 기간을. 근데 이분이 엄청 빨리 끝난 거예요. 아니, 끝난 게 아니라 끝난 건 아닌데 이분이랑 나랑 그렇게 많이 안 봤는데 왜 벌써 이게 거의 끝나가고 있지? 그래서 봤더니 1년 반 된 거예요. 1년 반. 아니, 이분 잇몸 돌출도 1년 반, 뭐 이렇게 빨라? <laughs> 막 그러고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혹시 그냥 또 이제 만담을 시작해서 둘이서 만담을 시작했는데 혹시 머리카락 빨리 자라요? 손톱 빨리 자라요? 물어봤죠. 빨리 자란대요. 응? 자, 이거는 논문감이에요. 논문감. 여러분, 대학병원에 계신 분들은 꼭 이 논문을 써주세요. 저는 논문 쓸 마음이 없으니까 대학병원에 계신 분들이 써주시면 돼요. 뭐였냐면은 치아랑 손톱이랑 머리카락은 같은 출신이에요. 무슨 말인가 <laughs> 생각하시죠? 무슨 말이냐면은 저도 이제 잘 모를 때는 치아는 뼈지 <laughs> 뭐 그렇게 생각했어요. 애기 때는 뼈잖아, 뼈가 이렇게 솟아난 거 아니야? 그래서 생각했는데 아니에요. 보면은 이제 이거 뭐라 하지? <laughs> 이거 뭐지? 아씨, 발생학 너무 오래돼서 까먹었다. 거기 보면 이제 우리 이제 구성하는 게 외배엽, 중배엽, 내배엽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되는 게 있거든요. 우리 몸은 몸 구성되는데 뼈는 중배엽이에요. 맞나? <laughs> 뼈 중배엽이지. 뼈는 중배엽이라고 외배엽과 내배엽 사이에 있는 게 뼈가 돼요. 당연히 이제 그럼 치아는 그럼 중배엽 기원이냐? 근데 아니에요. 치아는 손톱이나 머리카락이나 이런 털들 같은 외배엽 기원이에요. 그러니까 이 피부에서 자라나오는 그런 아이, 뼈가 아니에요. <laughs> 뼈가 아니라고? 하여튼 그런 아이거든요. 그래서 물어봤어요. 혹시 머리카락이나 손톱 빨리 자라요? 그랬더니 빨리 자란대요. 와, 씨, 이거 혹시 손톱이나 머리카락 빨리 자라면 교정 빨리 싹 가능? <laughs> 혹시 교정을 고민하고 있는데 오래 걸릴 것 같은 분들, 혹시 내가 머리가 빨리 자라거나 손톱이 빨리 자라면 내가 어쩌면 빨리 될 수 있어 라는 희망을 가져보세요. 이게 사실이 아니에요. 사실이 아니고 이게 연구 주제를 제가 던져준 거예요. 저희 이제 다른 이제 우리 대학병원에 계신 분들한테 혹시 한번 제가 이게 막 던지는 거긴 한데 이거 한번 연구해 주시면 안 되나 하고 그냥 주제를 하나 던져봤습니다. 혹시 알아요? 이게 하나의 지표가 될지. 어느 사람 머리 빨리 자라면, 아, 환자분은 교정이 빨리 될 수 있습니다. 손톱 빨리 자라면, 아우, 빨리 되겠네요. 아, 좋아요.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. 한번 연구 좀 해주세요. <laughs> 저는 이제 뭐 연구의 뜻이 없기 때문에 저 말고 다른 분들이 제가 아이디어를 번뜩 했는데 한번 여러분들이 찾아봐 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, 짧고 기괴한 치아 교정 이야기였습니다. 안녕.